안녕하세요, 준학입니다. 오늘은 하락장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최근에 주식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잖아요. 네, 나스닥 지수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네, 빠졌습니다. 여기 보시면 좀 빠졌죠, 최근에. 예, 이렇게 전고점을 계속 돌파하다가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. 빠졌다가 좀 반등을 하긴 했네요. 이렇게 조정이 오거나 또는 이렇게 폭락장이 올 때 사람들 되게 두려워합니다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정말 그렇게 폭락장이나 뭐 조정장 이런 데서는 딱히 뭔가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죠? 이번에 그 하락을 주도한 건 반도체 섹터였는데 에이아이 버블론하고 그다음에 관세 정책 영향 이런 게 나타나면서 물가가 좀 막 들썩이기도 하고 그런 게 이제 투자 심리 악화시키면서 이렇게 하락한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단타도 하고 장기 투자도 하는 입장에서 단타는 이슈를 따라가면서 이 변동성을 수익, 수익화시키는 뭐 그런 방법 사용하고, 장기 투자는 이티에프 같은 걸로 투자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하락장에 왔을 때 장기 투자가들이 좀 심적인 고통이 있어요. 제가 주변을 봐도 그렇고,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, 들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, 이것들이 이제 이렇게 조정을 받거나 이렇게 하락할 때는 상당히 스트레스가 심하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고민을 이제 하는 거죠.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미국채 얘기를 했는데, 미국채도 저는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, 오늘은 에스씨에이치디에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에스씨에이치디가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하락장을 에스씨에이치디로 대비한다 이런 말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, 저는 이제 하락이 와도 에스씨에이치디를 추가로 매수한다든지, 또는 에스씨에이치디가 왜 하락장에서 좀 버틸 만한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몇 년 동안 이제 주식시장을 관찰해 보니까 미 국채랑 에스씨에이치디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이 에스씨에이치디가 어, 이거거든요. 종목 코드 요겁니다. 요거. 예. 이놈이 에스씨에이치디라는 이제 종목이에요. 이티에프죠. 여러가지 종목들을 이렇게 뭉쳐놓은 미국 이티에프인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계속 우상향을 하긴 했었어요. 올 초에 보면 이렇게 훅 떨어졌는데 지금 거의 다 이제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다 만회를 했어요. 이 에스씨에이치디도 미국의 우량한 종목들로 구성된 그 에스앤피처럼 그런 종목이거든요.
이게 하나의 종목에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에스씨에이치디는 그 리스크가 분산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하락장에서도 상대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. 보면은 한 대략 한 십이, 십삼 퍼센트 정도, 이때 올 초에 떨어졌을 때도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. 근데 나스닥이나 이런 거는 거의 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거든요. 나스닥이 한 절반 정도 떨어졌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하락장에서 좀 강한 모습 보여주고, 또 에스씨에이치디를 좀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스씨에이치디는 배당을 꽤 줍니다. 미국채랑 지금 현재 거의 비슷하게 줘요. 제가 배당을 받아봤는데 사 퍼센트 좀 안 되거든요. 삼 퍼센트 후반 정도? 예, 중후반 이렇게 주더라고요. 보통 이제 하락장을 무서워하는 이유가 이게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신의 자산이 대폭으로 이렇게 꺼진단 말이죠. 네. 그래서 이게 심적인 고통이 굉장히 심하고 또 두려움도 생깁니다. 왜냐하면 아, 이래 대체, 대체 얼마까지 이게 빠질까. 또 내가 예를 들어 뭐 자산이 예를 들어 뭐 일억이 있다고 칩시다. 일억인데 삼십 퍼센트 빠지면 칠천만 원이잖아요. 칠천만 원 이렇게 쭈그러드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이거 공포감도 생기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폭락장이나 이런, 이런 장세에서는 보통 돈이 주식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안전자산인 국채나 금 같은 이런 안전자산 쪽으로 많이 몰리거든요. 근데 이제 미국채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금보다도 오히려 더 안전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 미국채의 단점이 뭐냐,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큰 수익을 거두기가 힘들어요, 미국채는. 왜냐면 이게 금리랑 연동되다 보니까 금리가 막 아주 심하게 막 변동성 있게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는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에스씨에이치디도 좋게 보고 있는 겁니다. 하락할 때 좀 덜 하락하고 또 배당을 주기 때문에. 근데 이 에스씨에이치디는 안전자산은 아니에요. 왜냐면 얘도 주식 종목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이티에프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주식은 주식이라는 거죠, 얘도. 그래서 하락을 막긴 합니다. 근데 대신에 상대적으로 좀 덜 떨어져요. 이번 조정 때도 나스닥 하락할 때 에스씨에이치디는 하락했지만 역시나 또 상승해줌으로써 어, 하락도 좀 덜하고 결국 상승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근데 에스씨에이치디가 하, 하락장을 절대적으로 보완해 주지는 못해요. 왜냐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것도 결국 주식이기 때문에 덜 민감, 민감할 뿐 똑같이 뭐 조정이나 폭락장이 오면 어, 폭락하거든요, 얘도. 근데 장점이 그 배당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하락장에서 제가 좀 버틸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.
그 다음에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데 이게 배당률이 꽤 된다는 점이에요. 아까 사 퍼센트 좀 안 된다 그랬는데 현재 지금 미국채랑 비슷하게 삼 퍼센트 후반 정도 나오거든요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하락장이 끝났을 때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미국채보다도. 그 다음에 이제 장기 투자가 어려운 이유가 아까 이게 하락할 때 그 하락분을 내가 다 감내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참 심적으로 힘들다고 했잖아요. 제가 그래서 저도 장기 투자를 처음에 되게 회의적으로 느꼈던 게 이런 하락을 다 맞아야 된다는 게 참 힘들고 또 두렵기도 하고, 근데 제가 오랫동안 지켜보다 보니까 결국 이런 하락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항상 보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 에스씨에이치디가 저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결국 얘도 반등을 해줄 뿐더러 배당까지 주기 때문에 내가 심적으로 어, 감내할 수 있는 그런 고통이 좀 덜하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얘가 배당 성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배당 성장. 근데 배당 성장은 제가 아직 뭐 경험해 본 적이 없잖아요. 지금 SCHD 투자를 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. 계속 지금 뭐 배당금 한 달에 조금 조금씩 받고 있는데 이게 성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게 성장이 되면 대체 얼마나 성장이 될 건가, 그거는 제가 한번 경험해보고 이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. 결국에는 이 하락장은 뭐 들고 있는 사람은 버티는 수밖에 없는데 사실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? 여기서 뭐 하락이 왔는데 어떻게 해요? 그냥 버텨야지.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에스씨에이치디가 저는 괜찮다 생각하는 게 결국 이 은행에 돈을 넣어준다 하더라도 이자 나오지 않습니까? 근데 에스씨에이치디는 그 이자 같은 개념으로 배당을 주기 때문에 결국 은행에 넣어둔 거랑 별반 차이가 없지 않나. 물론 평가 금액 자체는 하락을 맞으면 당연히 꺼졌겠지만 푹 꺼지더라도 은행에 넣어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좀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. 그리고 이런 하락을 버텨낼 수 있지 않을까. 이제 그런 관점에서 저는 SCHD, 그리고 또 배당 성장을 한다고 해, 어, 배당 성장을 한다고 하니, 예, 미래에 대한 그런 기대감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걸 좀 좋게 본다는 거죠. 에스씨에이치디를. 다음에 만약에 배당 성장이 되면 어느 정도 성장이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